찬스 오면 던져, 찬스 오면 던져. 지수 올라와서 걸어보자. 지수야, 지수야. 저쪽으로 가야지, 저쪽으로. 슛이야, 슛. 써줘, 써줘.
유리 끝까지.
던져.
리바, 나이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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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잡고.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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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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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유린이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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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공, 공.
천천히.
잡아, 잡아. 기다려, 기다려.
달려, 앞에.
소희가.
달려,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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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뒤에, 뒤에.
내려가, 재원아, 내려가. 내려가, 지수야. 그렇지, 가자.
뒤에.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달려, 가야, 가, 가, 가.
어, 드리블링, 드리블링, 드리블링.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서 쉬어, 내려가서 쉬어.
뛰어, 뛰어, 뛰어.
내려가서 쉬어, 자리 잡고 쉬어. 손 들어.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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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재원이 잘했어, 지금.
패스 달라, 패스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수비가 없으면 달라 해야 돼, 애들.
다시 받아줘, 수빈이 주고. 천천히 해, 수빈아. 천천히. 재원이 스크린 걸어봐, 재원아.
공 누구 거야? 소희야, 말 안 해줘.
걸어줘. 그렇지. 주고, 여기 주고.
끝까지, 끝까지, 유리.
받아줘, 받아줘, 혜연아. 받아줘야 돼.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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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재현이, 재현이,
반대, 반대, 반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수영이 자리 잡고 내려가. 바짝, 바짝.
뒤에 갔다, 뒤에 갔다, 뒤에 가.
받아줘, 받아줘, 받아주고 가.
화이팅! 클러치 화이팅!
재원이가 여기 걸어, 재원이 걸어, 재원아 걸어.
뒤에 누구야? 뒤에 비잖아.
킵, 킵.
천천히, 천천히.
던져, 던져, 던져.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나이스, 재현이. 잘했어.
수빈아, 수빈아. 이쪽에 재원이가 걸리면 지수가 계속 비잖아, 뒤에. 뒤에 봐, 뒤에. 자, 재원이 또 걸어, 재원이 또 걸어. 걸어줘, 걸어줘. 그렇지.
나이스! 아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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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막어, 막어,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거기서 막아야 돼. 그렇지.
재원아, 잡아.
슛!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야. 손 들어, 손 들고, 손 들고.
얘들아, 이 점 차밖에 안 돼. 할 수 있어.
자, 조금 전에 했던 거 한 번 더. 재원이 또 걸어, 걸어.
뒤에, 뒤에. Let's go! 같이, 같이. 반대 보고, 반대 보고, 반대 보고.
수빈아, 수빈아, 수빈, 작전 타임 한번 걸어.
저희 타임.
나와, 나와, 나와.
야, 김현. 저기 키가 너네 열두 명 됐지? 너네 몇 명 됐어?
자, 재원아. 지수야, 수빈아, 봐봐. 지금, 지금 재원이가 여기서 잘 걸어줘서 지수가 이제 나오잖아. 근데 얘가 계속 따라다닌단 말이야, 지금. 그러면, 그러면, 자, 여기 누구야? 수정이. 수정아, 여기가 텅 비어. 어? 여기가 텅 비어. 그치? 얘가 계속 따라오니까, 얘가 이렇게 서 있으니까. 그러면 수빈아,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봐. 그리고 너무 한 번에 나오지 말고.
화이팅!
재원이 스크린 잘 걸고 좋아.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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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십사 초. 십사 초.
뭐야, 우리가 파울이라고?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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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야, 뒤에 간다, 뒤에, 뒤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손만 들어, 손만 들어.
잘했어, 잘했어. 수정아, 잘했어.
뒤에, 뒤에. 그렇지, 그렇지.
좋다.
파이팅!
손 들어, 손 들어!
올라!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서 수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백코트, 백코트.
자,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라이트!
자리 잡아, 자리 잡아.
나이스! 할 수 있어.
우리도 쏴. 쏴, 쏴.
그렇지. 잘했어. 뒤에, 뒤에.
수정아, 수정아, 수정아. 파울 조심해. 손만 들어, 수정. 손만 들어.
수정아, 손만 들어.
동덕 칠십칠 번 개인 파울 셋이요.
팀 파울이야.
자, 파울 작전.
동덕 다음부터 페널티요.
리바운드해, 리바운드.
오케이, 그렇지. 아싸!
그렇지.
나이스.
얘들아, 일 분 십오 초 남았어.
화이팅! 얘들아, 공격 화이팅!
천천히 해, 천천히. 수빈아, 천천히. 천천히.
수비, 수비.
헤이, 비었어, 비었어, 헤이.
나이스! 뛰어, 뛰어, 소리 거. 소희야, 먹어야지. 소희야, 잘했어.
받아줘, 수빈. 받아줘, 받아줘.
아, 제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일 분!
일 분만 화이팅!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수비, 수비.
천천히, 천천히.
아, 아, 수비 좋아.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대단하네.
오! 막아, 막아, 막아줘야 돼, 막아줘. 손만 벌려, 손만.
자, 드리블, 드리블, 빨리 쳐, 드리블, 빨리 쳐.
내려가, 내려가, 뒤에 봐. 수정아, 뒤에, 수정아, 뒤에.
좀만, 좀만, 좀 화이팅, 화이팅. 그렇죠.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재원아.
자리, 자리, 자리.
재원아, 너무 안 나와도 돼. 너무 나오지 마.
이십 초. 시간 다 써, 시간 다 써.
오케이, 오케이. 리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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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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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킵.
야, 야, 빨리 가. 십 초 들어가.
나이스 페널티.
자, 마지막에는 세 명 그대로 들어갈 거야. 처음에 뛰었던 대로. 봐. 하나, 지금은 이쪽에서 자, 규리, 규리랑 규리가 봐.
자리에서 걸어주잖아. 지수가 뒤에 돌아 들어가는 걸 따라가잖아, 계속. 걔를 네가 막아줘야 돼. 지수가 들어갈 수 있게. 어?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버텨, 버텨. 오케이.